오늘은 당뇨병 수치 기준과 중요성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은 혈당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하며 조기 진단과 관리가 필수적인 만성 질환입니다. 당뇨병을 진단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당뇨병 수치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양한 검사 방법을 통해 혈당 수치를 측정하며 각 검사마다 당뇨병 수치 기준이 다릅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뇨병 진단과 관리에 중요한 당뇨병 수치와 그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주요 당뇨병 수치 기준. 당뇨병 진단 및 관리를 위해 주로 사용되는 당뇨병 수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공복 혈당. 정상 칠십에서 구십구 밀리그램 데시리터. 당뇨 전단계 백에서 백이십오 밀리그램 데시리터. 당뇨병 백이십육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 이. 경구 당부하 검사 후 두 시간 혈당. 정상 백삼십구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하. 당뇨 전단계 백사십에서 백구십구 밀리그램 데시리터. 당뇨병 이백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 삼. 당화혈색소. 정상 오 점 육 퍼센트 이하. 당뇨 전단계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육 점 사 퍼센트. 당뇨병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삼. 추가적인 혈당 수치. 식후 혈당. 식사 후 두 시간 후 측정한 혈당 수치로 일반적으로 백삼십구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하가 정상으로 간주됩니다. 임의 혈당. 하루 중 언제든지 측정한 혈당 수치로 이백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인 경우 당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수치의 중요성. 혈당 수치는 당뇨병 진단뿐만 아니라 환자의 혈당 조절 상태를 평가하고 합병증 발생 위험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화 혈색소는 최근 이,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 수준을 반영하므로 장기적인 혈당 관리 상태를 평가하는 데 유용합니다. 결론적으로 당뇨병 진단과 관리를 위해서는 다양한 혈당 수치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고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 혈당, 경구 당부하 검사 후 혈당, 당화 혈색소 등은 당뇨병을 진단하고 관리하는 데 핵심적인 지표입니다. 정기적인 혈당 측정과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관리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혈당 낮추는 음식, 부작용 없는 천연 인슐린 덩어리, 여주 효능 및 여주 먹는 방법 같이 말씀드립니다. 천연 식이요법으로 꼭 챙기세요. 여주의 주요 성분으로는 식물 인슐린과 카라틴 모모로데신 등의 성분이 있으며 이들 성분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주에 많이 들어있는 피인슐린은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데 특히 당뇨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여주의 천연 식물성 인슐린은 우리 몸속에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펩타이드의 일종으로 간에서 포도당이 연소하는 것을 돕고 당분이 체내에서 재합성하는 것을 방지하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의 쓴맛을 내는 모모르데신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주에서 많이 발견되는 비타민씨와 아연, 미네랄 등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지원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시스템에 항염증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전통의학에서는 여주 추출물을 여드름 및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 등에 사용합니다. 여주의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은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 여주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일 일 이, 삼 회, 일 회 이십에서 삼십 개씩 물과 함께 드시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기도 함께 드려 언제 어디서든지 복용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 분말가루 강추합니다. 초미립자 분말이라 찬물 우유 등에도 잘 풀리고 여주밥, 여주부침개, 여주떡, 여주삼계탕, 여주된장찌개, 여주샐러드 등 각종 음식에 첨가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여주분말 스푼도 함께 드려 더욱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숭늉처럼 고소하고 맛있는 볶은 여주 티백차를 소개합니다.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여주만을 엄선하여 최첨단 해썹시설에서 정성껏 볶아 만든 냉온 수겸용 여주 티백차이입니다.
찬물에도 삼 분이면 잘 우러나와요. 물을 끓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해요. 이 리터 생수병에 티백 하나를 넣고 흔들어서 식수 대용 또는 운동 전후, 등산, 여행, 사무실, 운전할 때 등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천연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무농약 말린 건여주입니다. 당일 수확한 해녀주를 깨끗이 세척하여 얇게 썰어 만든 말린 건여주입니다. 이 리터 주전자에 열 개 정도 넣고 끓여서 온 가족이 식수 대용으로 수시로 즐기시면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주즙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국내산 무농약 햇여주만을 엄선하여 아낌없이 듬뿍 넣고 만든 걸쭉한 진짜 오리지널 여주진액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한 박스에 육십 포씩 포장되어 있으며 일 일 이, 삼 회, 일 회 한 포씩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고향집 어머님 국간장처럼 깊고 진한 자연 그대로의 맛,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건강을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가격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이왕이면 제대로 만든 믿고 먹을 수 있는 진짜 오리지널 제품을 드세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며 품질로 경쟁합니다. 제품 구매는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 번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주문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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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